캐릭 세팅도 덜 되고 해서 그래도 그때 이후로 이 주 동안 열심히 돌아가지고 좀 이것저것 먹어놨습니다.
성계의 바람은 매우
얘도 좀 완벽하진 않지만 얘도 그렇게 아이템 운이 좋은 것 같진 않아. 이 주 동안 나름 열심히 돈다고 돌았는데 요거, 요런 거밖에 못 먹었어. <laughs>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나아졌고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나아졌고, 얘로 한번 기억갱도, 기억을 한번 한 두세 판 돌아보죠. 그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요 이벤트, 이벤트 요거 기억의 서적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요 이벤트 기억의 서적 스킬 쓰려면은 스킬 키는 이제 그 시로코나 아니면 이벤트 던전에서 쓰는 스킬 키. 저는 시프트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아마 탭으로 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그리고 요거 여러분이 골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전장의 함성 써요. 전장의 함성 쓰는데 전투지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저랍이 때는 맹렬한 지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그냥 이속 빠른 게 좋아. <laughs> 전투지휘도 써봤는데 전투지휘 별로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별로 그렇게 이게 힘하고 지능을 올려주는데 그렇게 많이 안 올려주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요거 공격 스킬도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엄청나거나 하지 않고. 음, 그래서 저는 어차피 그럴 거면은 차라리 이속이나 올려서 아이템이나 빨리 먹고 일반 던전 빨리 끝내자 이런 생각으로 전장의 함성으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스킬들 도움 안 되면 <laughs> 아이템이나 빨리 먹고 끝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자, 로그는 말씀드렸지만 그 기본적인 이제 버프 스킬이랑 어 요거 시버 스트림 요거 반드시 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로그도 그렇고 저 방금 전에 이제 그 뭐죠? 방금 전에 섀도우 댄서도 봤잖아요. 섀도우 댄서도 그렇고 이 캐릭터 추천 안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이제 이제는 이제 그 가이드 모드 대신에 어떤 그 뭐지? 스쿼드 모드가 생겨서 파티나 이런 걸 통해서 캐릭터들이 이제 그 시로코에 갈 수도 있고 시로 항마컷만으로 어떤 자기 캐릭한테 쩔받을 수도 있고 그런 시스템 구조로 돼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변신형 각성기가 있는 애들은 로그, 로그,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보신 섀도우 댄서, 그 다음에 뭐 어벤져나 뭐 이런 변, 어벤져나 아니면은 남스커 같이 변신형 각성기가 포함된 애들은 그 각성기를 안 써요. <laughs> 아니, 그 각성기를 안 써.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아무리 열심히 키워봤자 스쿼드 모드에선 제대로 효율을 못 발휘해요. 그나마 박성, 각성기에 조금 이제 의존도가 덜한 캐릭은 괜찮지만 저런 변신형 각성기에. 근데 로그도 그렇고 그 이게 누구야 <clears throat> 섀도우 댄서도 그렇고 그런 변신형 각성기에 의존도가 덜한 캐릭은 아니거든요. 어벤져도 마찬가지예요. 어벤져도 그런 변신형 각성기
당신을 막는 게
그
예, 그렇게 의존도가 적은 캐릭은 아니라서 사실은 이런 캐릭터는 좀 추천해드리기가 뭐예요. 왜냐면은 다 키워, 열심히 키워가지고 이제 열심히 키워가지고 시로코 스쿼드 모드를 딱 보내려고 그러는데 얘는 캐릭터를 끝까지 키웠는데도 다른 캐릭터의 효율의 한 반도 발휘를 못해.
막지 못했군요.
그러면은 되게 좀 키운 어떤 보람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추천드리기가 되게 애매해요. 로그도 마찬가지고 섀도우 댄서도 마찬가지고 어벤져도 뭐 그런 게 좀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로그랑 이제 섀도우 댄서는 서로 사이가 안 좋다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서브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떤 둘 다 암살자긴 한데 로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제 유명한 암살자고 섀도우 댄서 같은 경우에는 그런 로그들을 되게 싫어하지만 실력은 있지만 그런 로그들을 되게 싫어하는 그런 암살자들인데 얘네 둘은 되게 사이가 안 좋다는 어떤 그런 그 서브 스토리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이제 파티 플레이에 로그랑 섀도우 댄서를 같이 넣으면은 그때부터는 헬파티가 터지거든요. <laughs> 어? 둘이 사이도 안 좋지만 둘이 같이 파티해놨다고는 진짜 완전 그나마 로그는 괜찮아요. 로그는 그나마 괜찮은데 섀도우 댄서는 죽을 맛이야. 왜냐면은 얘가 이제 방금 전에 섀도우 댄서가 절대 같이 파티하면 안 되는 캐릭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 몹을 여기저기 이동시키고 몹을 이리 옮겼다 저리로 옮겼다 난리가 나는 어? 그런 캐릭이에요. 로그가 딱 그런 캐릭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둘이 같이 파티를 시키면 안 됩니다, 절대로. <clears throat>
당신을 막는 게 리반타. 막지 못했군요.
예전에는 막 기억 맨 처음에 그 첫날 갔을 때는 기억 막 한 몇 칠, 팔 분인가 막 걸리고 있잖아요. 지금은 되게 금방금방 깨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이게 좀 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이템이 좀 세팅이 돼서 어, 방금 전에 이제 쉐데, 섀도우 댄서하고 비교해서도 지금 로그는 엄청나게 이제 빠르고 이제 좀 쾌적해 보이는 게 느껴지시죠? <clears throat> 아, 저 이벤트 스킬들도 이렇게 써주고요. 제가 그리고 말을 하고 이제 그 방송을 하면서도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요 이제 밑에 구슬, 구슬, 요 버블이라고도 하고 구슬이라고도 하고 뭐 사람들이 칭하는 건 여러 가지 이제 명칭이 있는데 저거를 이제 각, 각 스킬들 쓰면서 중간중간 저 구슬이 사라졌다가 다시 차고 이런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히트 핸들을 중간중간 써주고 있는 겁니다. 요 로그.
저거 지금 히트 엔드를 채우고 쓰면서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이제 컨트롤 난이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그나마 얘가 섀도우 댄서보다는 그나마 쉬워. <laughs> 그냥 스킬 쓰면은 그 스킬 그 끝날 때쯤에 맞춰가지고 이제 히트 엔드 키만 눌러주면 되거든요. 근데 섀도우 댄서는 조건부가 너무 좀 괴악하니까. 하지만 그 암살 스킬하고 이제 몇몇 스킬들은 확실히 이제 섀도우 댄서가 이제 로그보다는 손맛이 있다는 거는 확실합니다.
당신을 막는 게
제가 직접 해볼 때도 어, 암살은 진짜 쓸 때마다 약간 너무 잘 만든 스킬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근데 암살이 좋은 스킬만은 아닌 게 후딜이 좀 심해가지고
막지 못했군요.
탈리스만을 먹으면 좀 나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탈리스만을 못 먹어서 섀도우 댄서 제대로 키우지 않으니까 뭘 먹었네. <laughs> 자, 이렇게 로그로도 기억 세판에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 이벤트 완성이 됐네요. 요거 일일캐입니다. 스킬 쓰고 뭐 적전 던전 클리어하고 하는 게 요거 그냥 별로 어려운 건 없고요. 어, 던전 들어가서 이제 그 특수 키로 이제 스킬 써주고 여러분이 지정한 스킬 써주고 적전 던전 클리어하면은 요렇게 그냥 레벨이 올라요. 뭐 일일 미션 이런 거 하면서 레벨이 오르고, 레벨이 오르면은 추가적으로 뭐가 이렇게 뚫리더라고요. 패시브 스킬 이런 거 뚫립니다. 패시브 스킬 이런 거 뚫려요. 이런 거 뚫리면서 이제 이 스킬들, 이 액티브 스킬이 좀 더 강해지는 그런 시스템 같더라고요. 근데 오늘이 첫날이라 그렇게 많이 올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꾸준히 쓰면서 하면은 뭔가 이제 뭔가 있겠죠. 뭔가 주겠지 뭐. 오 렙 되고 십오 렙 되고 뭐 하면은 뭔가 주겠죠 뭐. 그러니까 뭐 그냥 이벤트다 고 생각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그냥 해보십시오. <clears throat> 요 인도석 이벤트야 뭐 요거는 들어오자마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그냥 주단위니까 주단위로 그냥 적정 던전 세 번씩만 클리어하면 되거든요. 어? 던파를 한다면 설마 이거를 못하진 않겠지. <laughs> 어? 일주일에 던전 세 번은 가잖아. <laughs> 이것도 안 가면 사실 던파한다고 할 수 없는 거지. <laughs> 이것도 못하면 문제 있는 거야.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할로윈 이벤트도 여러분 꾸준히 하고 계시죠? 저 오늘은 별로 플레이 못해서 호박이 많이 없는데, 요거 이제 일일 누적 미션도 있고 요거 주차별 미션도 있어요. 이런 주차별 미션도 다 하십시오. 그리고 요런 주차별 한정 물품 같은 거 보이시죠? 할로윈 무기 아바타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요 밑에, 밑에 있는 주차별 한정 미션은 상관없는데 요 위에 있는 요거, 요거는 그 주 지나면은 못 얻어요. 그러니까 그 해당 주일 때 미리 얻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나는 한 개인가 못 얻었어. 첫, 첫 번째 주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있다가 호박 같은 거. 이게 호박이 한 주 지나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주차별 물품이 요 밑에 거는 그대로인데 매주마다 이제 초기화되는, 초기화돼서 똑같은 게 나오는데 요 위에 거는 그냥 없어져요. 다른 걸로 바뀌어. 그러니까 요거는 그때그때 받아 놓으셔야 돼요. 뭐 세리아방 꾸미기나 이런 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이쪽에도 이제 한정 미션이 있는데 요거는 약간 조합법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조합법을 딱히 찾아보진 않았어. 찾아보진 않았는데 요건 했습니다. 요거 보시면 알죠. 요거 되게 단순할 것 같아서. <laughs> 요거는, 요거는 그냥, 어, 이거 뭐지? 이거 그냥 똑같은 거 넣으면 되나? 그리고 똑같은 거 넣어봤더니 되더라고요. <laughs> 색깔 같은 거 넣어봤더니 되더라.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냥, 요건 했어. 요건 했는데, 요건, 요거는 제작법을 좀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커뮤니티나 이런 데 제작법 찾아보면 나오는데, 귀찮아가지고 <laughs> 안 하고 있는데, 하긴 해야 되겠죠. 요거는 쉽더라고. 요거 그냥 색깔 똑같은 거 이제 골라서 넣으면 되니까. 요거는 쉽고, 나머지는 근데 못했어요. 이건 조합법이 따로 있는 것 같아서. 요것도 혹시나 하고 내가 색깔 똑같은 것만 넣으면 되나 하고 해봤거든요. 근데 안 되더라고. <laughs> 안 되더라고요. 뭐 조합법이 다른가 봐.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좀 섀도우 댄서 보고 이벤트 그냥 살짝 이것저것 훑어봤네요. 이번 주에 한 거. 뭐 추가적으로 뭐 시로코 챌린지나 이런 거 업데이트 됐다 그러는데 저는 어쩌 그 정도의 이제 하드 유저는 아니라서. 그리고 그거 챌린지 모드는 좀 말이 많더라고요. 시로코 챌린지는 너무 좀 어렵다는 얘기도 있고 클리어하는데 너무 시간 오래 걸린다, 토 나온다 이런 얘기도 있어서 저는 거기에 뭐 보낼 만한 캐릭터 없고, 어, 그거를 또 고생하면서 보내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그 시간에 다른 거 하고 말지 그런 개념이라 조금 뭐 그거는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던파를 훑어봤네요. 또 오늘은 섀도우 댄서 위주로 좀 봤습니다. 이제 이제 그 도적 중에서는 캐릭터가 두 개 남았는데 아마 사령술사는 아마 끝까지 안 할 것 같고 <laughs> 제가 청개구리과라 어? 사령술사는 원래 싫어하기도 했고 진각이 잘 됐다고는 하지만 왠지 좀 사령술사 잘 됐다고 하니까 더 하기 싫어. <laughs> 청개구리과라서 잘 됐다고 하니까 더 하기 싫고, 뭐 쿠노이치는 이제 진각이 좀 못 받았다고 얘기 나오는데 저희가 쿠노이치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파티할 때 렉이 생겨서 좋아하지 않는데 조금 시간 여유가 되면은 쿠노이치나 진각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쿠노이치나 한번 방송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 중입니다. 음, 확인해볼까.
근데 장담은 못하겠어요. 어, 둘 다 이제 그나마 이제 로그랑 섀도우 댄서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약간 흥미가 있어서 조금 키워본 거고, 어, 사령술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흥미가 없고요. 쿠노이치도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캐릭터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재미가 너무 없거나 아니면 파티 사냥할 때 방해가 되는 캐릭터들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쿠노이치는 그걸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어? 파티 사냥할 때 대단히 방해가 돼, 렉 때문에. 그렇다고 파티 사냥을 안 하고 이제 싱글로 할 때는 괜찮으냐? 그것도 아니야. 본인이 혼자 할 때도 렉이 방해돼. <laughs> 총체적 난국이죠. 그래가지고 좀 모르겠습니다. 뭐 걔네 둘은 할지 안 할지 조금 상황을 봐서 하던가 이제 말던가 하도록 하죠.